일 일째 육아일기입니다. 오늘은 아빠가 제주도 출장을 가셨어요.
음,
그래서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집에 놀러 오셨어요.
음, 착착
할아버지가 지금 재원이랑 놀아주고 계신 모습이에요. 음, 너무 잘 놀아주시죠?
음, 와,
지금 딸랑이를 딸랑딸랑 흔들면서 놀아주고 계시네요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재원이가 너무 잘 놀아요. 아까는 애벌레를 가지고도 너무 잘 놀아주셨어요. 재원아, 할아버지랑 오늘 놀았는데 어땠어? 재밌었어? 얘기해봐. 오늘 어땠어?
재밌었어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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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재밌었어요?
재밌었지, 우리 애기. <laughs> 음, 아직 좀 낯설어서 그런지 옹알이를 많이 하지는 않네요.
우, 와,
<laughs>
귀여워요? 귀여워요? 귀여워요?
휴지를 갖고 와야겠다, 휴지를.
귀여워요?
할머니 오늘 재원이 어땠나요?
재원이 너무 귀엽고 너무 지난번보다 더 달라진 모습, 더 성장했어요.
음, 네. 아, 그래요?
애벌레
네, 터미 타임도
<laughs>
우와,
잘하고요.
네, 뒤집기도 열심히 연습하죠.
네, 뒤집기도 많이 진전이 되고 있어요.
네. <laughs> 지금 카메라를 줬더니, 켰더니 카메라를 보네요.
카메라 보네.
이 아이가 카메라를 많이 의식합니다. <laughs> 할아버지가 너무 잘 놀아주세요.
우와, 우와, 애벌레예요, 애벌레.
<laughs> 재현아, 할아버지랑 노는 거 재밌어? 응?
할아버지랑 노는 게 재밌어.
얘기해봐. 할아버지랑 노는 거 재밌었어?
<laughs> 음.
응? <laughs> 네. 어, 아빠는 내일 돌아오셔서 내일은 또 아빠랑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
안녕, 안녕.
안녕.